치치치치치치치 짜짜짜짜짜짜짜 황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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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치 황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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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치 황금 쪼치 황금 쪼치 황금 쪼치 황금 쪼치 황금 쪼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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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금 황금 쪼치 황금 쪼치 치치치치치치치 쪼쪼쪼쪼쪼쪼 황금 황금 황금이 황금 황금 황금이 쪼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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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찜 치치치치치치치 치 쪼치 쪼치 치치치 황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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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멍멍.
우치피 팔자가 상팔자다. 응. 응. 어. 아, 황금비. 네. 내려놔, 내려놔, 언니. 내려놔. 아하하. 잘 먹는다. 황금비! 황금비! 어, 황금비! 다리, 다리. 호호호호. 황금비! 어, 귀여워. 깜찍해. 아가씨. 깜찍해. <laughs> 귀여워, 황금비. 됐어. 아, 뭐 몇 번을 서 있는 거야?
나 이거 알아? 나 엄청난 거 알아왔다. 나 엄청난 기술을 익혀왔어. 누나, 이거 있잖아. 요거 이미 나와갖고 이거 소리도 나와. 그러니까 이거 다시 찍어야 돼, 그거.
아니거든. 이거 지금 편집하느라 얼마. 아, 이거 편집하기 진짜 힘든 건데.
조용해. 좀 쫙 가서 해.
빰빰빰빰빰빰빰빰. 성질머리 짜라 치치가. 오늘부로 치치의 성질 더러운 모습 공개. 으르르르. 으르르르르. 아.